원장님, 실리프팅 상담을 받기 전에 반드시 알아둬야 할 사항들이 궁금합니다.
실리프팅은 뭐 특별한 것은 없는데 출혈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를 피해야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뭐 심장이 나쁘거나 이런 분들은 아스피린을 좀 끊는 게 좋습니다.
녹지않는 실리프팅 시술을 받고 표정이 어색해진다거나 그런 부작용은 없나요?
표정이 어색해지는 경우는 단 한 케이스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시술이 마찬가지지만 제대로 받았을 때는 표정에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근데 제가 개발한 그 뉴 리프팅이나 원형 리프팅은 만약에 표정이 뭐 이상하다든지 그럼 바로 그 자리에서 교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술이 간단하기 때문에요.
녹지않는 실리프팅 시술 중 가장 염려되는 점이 이물감과 혹시 염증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점인데요. 이런 부작용이 있나요?
예, 그러니까 이것이 굉장히 가는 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아주 오랜 동안 거의 10년에 가까이 했는데 염증이 생기는 경우는 단 한 케이스도 없어요. 그리고 이물감 또한 한 케이스도 없습니다. 이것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반적인 얼굴 처짐과 팔자주름에 실리프팅이 어느 정도 효과적인가요?
그 실리프팅을 제가 자꾸만 반복적으로 소개하지만 실리프팅이 어떤 원리로서 이것을 리프팅하는가에 따라서 효과의 지속기간과 그 효과의 크고 작은 것이 결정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실리프팅이라는 것은 초기에 나왔던 건 실에다 이렇게 작은 돌기를 만들어서 한 방향으로만 당기기 때문에 이 돌기가 계속 무너져요. 오래 못 가는 게. 제일 문제는 무너지는 거고요. 또 이런 실이 만약 제거한다면 제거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런데 시중에 나오는 이런 one-way 방법이나 이 매듭을 짓는다든지 이런 방법들은 효과의 지속기간이 뭐 두세 달도 안 가니까요. 이래서 붓기만 하고 하면 안 되고요. 요즘에 나오는 머리카락 속에다가 절개를 하고 이렇게 삼각으로 하는 엘라스티쿰이라는 수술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이 수술보다는 낫죠, 훨씬요. 이렇게 삼각이 올려주니까. 그렇지만 이게 효과가 굉장히 적습니다. 근데 저희 뉴리프트의 경우에는 원형으로 걸기 때문에 그러니까 리프팅 할 수 있어 묶어서 올리는 범위가 크기 때문에 효과가 오래가고 거의 반영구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실리프팅을 받으면 효과는 어느 정도 유지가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효과의 유지기간인데, 기존의 그 실에다가 돌기를 만든다거나 매듭을 하는 것은 3, 4개월밖에 안 가요. 선전은 1년 간다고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저희가 하는 이 뉴 리프팅, 원형 리프팅인 경우에는 사실은 반영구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 피부 속에 있는 그 당기는 것은 좋아지는데 밖에 나이가 들수록 1년 1년 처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지속기간이 반영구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말씀하시는 처지는 것까지 감안하면 약 5년 정도 간다고 보면 됩니다.